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과 심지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민족 상잔의 동란에도 불구하고 대략 팔십 년 동안 우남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이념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한미동맹, 중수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대학 도약과 부흥으로 세계 속에 빛나는 나라로 우뚝 서서 한편에는 자유와 다른 편에는 평화를 수호하며 발전하였습니다.
예전에 다 얘기했잖아. 예전에 다 얘기했잖아.
하지만 멀게는 좌파 김대중 정부와 가깝게는 문재인 정부, 그리고 현재의 거대 야당은 소위 대륙 세력인 중국과 러시아 친북 정책으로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 특별히 한미동맹을 크게 훼손하였고 설상가상 중국의 가시적인 간섭은 물론 다양한 분야에서 국부가 유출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일부 국민의 힘과 더불어민주당과 야합한 거대 야당의 농단으로 윤석열 정부의 국정이 마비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입법부의 정부 예산안의 편파 책정과 대통령과 총리를 포함한 스물아홉 번의 무차별적인 탄핵이 자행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십이월 삼 비상계엄을 통하여 국회의 지난 횡포를 국민에게 알리고 특별히 대통령으로서 국가질서의 확립과 고양을 위하여 부정선거 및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한 계엄을 선포하였습니다. 대통령의 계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밤 열 시 삼십 분부터 이튿날 십이월 사일 새벽 네 시 삼십 분까지 총 여섯 시간이었고 국회의 요청으로 즉시 해제하였습니다.
물을 좀 줘, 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당인 국민의힘 일부 의원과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한 거대 야당은 대통령의 계엄을 내란 우두머리로 규정하고 신속히 탄핵 재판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대통령은 영장 실질 심사에 직접 나서 자신의 입장을 서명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새벽 서울 서부지법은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며 영장을 발부하였습니다.
이후 사건의, 사건을 넘겨받은 검찰은 보완 수사를 이유로 구속기간 연장을 신청했지만 법원이 불허했으나 전국 검사장 회의까지 소집한 검찰은 일월 이십육일 오후 여섯 시 오십이 분 윤 대통령을 구속 기소하였습니다. 이는 비상계엄 오십사 일만으로 헌정사에 전례가 없는 현직 대통령에 대한 구속 기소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바로 어제 서울지방법원은 대통령이 제기한 구속 취소 청구를 받아들여 구속을 취소하였습니다. 주저하듯이 계엄령 선포 칠 년 전부터 전광훈 목사가 주도한 경복궁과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이후 또한 광화문을 중심으로 토요일과 주말에 수백 수천만 명이 부산과 대구, 대전과 광주 등 전국에서 탄핵 반대 시위가 불꽃처럼 확산되는 중에 연세, 연세대학교를 필두로 연일 전국의 대학교와 신학대학교, 심지어 십 대를 포함하여 이공삼공 세대가 동참하였습니다. 이로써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국민 계몽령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사회 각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신학대학원 교수들은 백척간두에 처한 현 시국 상황을 철, 처절히 목도하면서 오직 국가의 안정과 질서 확립, 향후 발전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아래 하나, 윤석열 대통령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계엄은 오직 국가를 위한 사즉생의 결단이었음을 선언한다. 선언한다. 하나, 거대 야당은 더 이상의 국정농단을 거부하고 진실로 국가를 위해 국정에 헌신하기 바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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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헌법 제일 조에 의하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인 바 대륙 세력인 중국과 러시아 및 북한에 대한 공산 정책을 척결하고 한국과 미국과 일본 대항국가와의 협력 강화를 강력히 요청한다.
요청한다. 요청한다. 하나, 비상계엄에 명시된 대로 부정선거와 반국가 세력을 신속히 척결할 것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하나, 따라서 신속한 이행을 위하여 조속히 국회를 해산하고 총선의 재실시를 요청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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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비상계엄 과정에서 드러난 대로 불법을 자행한 이들에 대한 처벌을 신속히 집행하기 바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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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통령의 업무 복귀 이후에는 대통령을 중심으로 온 국민이 하나 되어 국가 발전을 위해 협력할 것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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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헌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로다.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아멘. 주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팔일 자유와 민주를 사랑하는 신학자 일동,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전국 신학자 일동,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해 기도하는 신학자 협의회, 마지막으로 부정선거 척결을 위한 신학자 연대 함께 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